Hi. 안녕하십니까. 사랑의 인사 하이입니다. 예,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습관을 만드는 법입니다. 저는 지금 저녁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신천변이고요. 제가 자주 운동을 하는 곳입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 때문에 바깥 출입도 잘 못하게 되고 집에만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운동 부족이 되기가 쉬운데요. 먹기만 하고 운동을 하지 않으면 살이 당연히 찌게 되겠죠. 불어난 몸매에 아, 운동해야지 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습니다. 하지만 마음뿐 운동을 잘 안 하게 되죠. 저 같은 경우에도 헬스클럽을 규칙적으로 나가고 있었는데요. 코로나 사태 때문에 한번 또 손을 놓게 되니까 마음만 있지 실제로 잘 하게 되지를 않더라고요. 간간히 운동을 하러 나오던데 이것이 습관이 되기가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다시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도 제가 운동을 했고 오늘 저녁에도 운동을 하는데요. 운동을 잘 할 수 있으려면 그것이 이제 습관이 돼야 됩니다. 즉 생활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아, 운동을 해야지가 아니고 그냥 자동적으로 하게 되는 그런 루틴이 있습니다. 사실 운동은 매우 재미가 있습니다. 뭐 힘만 드는 것이 아니고요. 아주 재미가 있어요. 저를 한번 보세요. 네, 아주 즐겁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운동을 잘하고 잘 하려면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습관을 들이려면 운동이 재미가 있어야 됩니다. 즉 동기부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동기부여를 할 수 있을까요? 재미가 있을까요? 사실 사람마다 동기부여를 하고 재미를 만드는 포인트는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강력한 의지와 신념, 그리고 뚜렷한 목적의식이 있다면 반드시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그런 강력한 의지와 목표의식을 갖고 해나가기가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저 뭐 몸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 만큼 우리가 이 습관을 만드는 그 동기로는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재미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 그 첫 유튜브 시작이 신입생 때 인성 캠프에서 만든 영상이 있는데요. 거기 보면 선생님이 좋아서, 교수님이 좋아서 공부하기 싫어하는 학생이 공부를 잘하게 되고 이런 습관이 드는 영상이 있듯이, 우리가 거기를 운동을 하게 되면 뭔가 좋은 일이 있더라, 거기 가게 되면 뭔가 좋은 일이 있다, 이러면은 우리가 자꾸 이렇게 가게 되거든요.
운동을 하면 누구나 좋은 건 알지만 재미도 없고 왜 하는지도 모르고 또 그 결과가 저 멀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순간순간 운동을 하는 데에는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저의 경우에 예를 들면 이렇게 운동만 하지 않고 이렇게 유튜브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개에게 먹이를 줄 때 개가 좋아하는 먹이가 있고 싫어하는 것이 있는데, 그 잘 먹지 않는 것들을 좋아하는 먹이와 같이 주게 되면 쉽게 먹는 것처럼 운동을 하면서 힘들고 지루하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게 자기가 운동을 하면서 재밌는 요소들을 운동에다가 접목을 시키는 것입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좋아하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계속 이렇게 하기는 힘들더라고요. 그렇다면 대부분의 사람의 경우에 운동을 하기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동을 싫어합니다. 그러면 이 싫어하는 것들을 잘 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좋아하지만 운동보다 좀 재미있고 즐거운 거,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아요. TV를 보거나 이런 것도 재미있는 거일 수가 있는데요. 그런 거 말고요. 자기가 주체가 되어서 자기 스스로 재미있는 일을 창조할 수 있는 일, 글쓰기나 영상 제작, 이런 것들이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가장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것들과 자기한테 필요로 하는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접목을 시키면 우리가 운동을 힘들지 않고 잘 하게 될 수가 있더라고요. 오늘도 제가 아침에 운동을 했는데요. 이렇게 아침, 저녁 운동을 하고 제 생활 속에서 하나하나 제가 사실 그렇게 이렇게 막 부지런한 편은 아니에요. 예, 좋아하는 거는 엄청 미쳐서 하지만 또 그저 그런 것들은 잘 안 하게, 필요는 하지만 잘 안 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즉, 자기가 가장 하고 싶어 하는 일을 하면 되는 겁니다. 운동이 가장 하고 싶은 하는 일이라면, 그리고 거기에 강한 목적의식이 있다면 당연히 잘할 수 있게 되겠죠. 그렇지 않다면 자기가 가장 하고 싶어하고 좋아하는 일, 이것을 찾는 것이 동기부여하는 일이 아닐까요?
네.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 모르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 뭔지 모른다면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야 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편하고 쉽고 움직이기 싫어하는 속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하기 쉽게 되는 것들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들이 과연 자신에게 좋은 걸까요? 아닙니다. 깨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한테 내가 좋아하는 것이 뭔지 모른다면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 내가 TV 보는 게 재밌는 건가? 내가 학교 공부하는 게 재밌는 건가? PC방 가는 건가? 뭐 이렇게 계속 질문을 던져보세요. 자신과 대화를 하고 또 사람들이나 또 누구에게 소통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야말로, 알아가는 거야말로 내가 잘하는 걸 찾게 되고, 잘하는 걸 찾게 되면 열심히 하게 되고, 그러면 잘하게 되고 성공하게 되는 것인 것 같습니다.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이죠. 우리가 자기 자신한테 관심을 가지고 자기에게 질문을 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가 있게 되고, 그럼으로써 자기 자신을 찾아가게 되고 만나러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습관을 바꾸는 법입니다. 습관을 만드는 법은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데에서부터 시작한다. 네, 이상으로 습관을 바꾸는 법 하이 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